아이고 시원해. <laughs> 아이고 시원해. 어우, 이 새끼들이 여기 다 들어가니까 미지근하네. 일로 와, 일로 와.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 더 있어. 와우. 기다려봐. 이제 한 마리씩 닦아줄게. 와, 딱 좋은 거 이렇게. 기다려봐. 와우. 아. 자, 한 마리씩 일단은. 일단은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아, 이 새끼들. 일로 와. <laughs> 얘는 완전히 파묻혔네. 알았어, 너 일로 와. 너는 다 졌으니까. 야, 기가 막히는구만. 일곱 마리가 들으니까 물이 미지근하네. 야! 와! 와! 야, 이번 주에 니네 강의 가가지고 수영, 이제 수영할 거, 수영. 다 이게 예행연습이다, 예행연습. 수영. 어, 오케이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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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! 기다려! 야, 가지마! 안 돼! 가지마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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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빨리, 빨리! 기다려, 기다려. 한 번씩만 이렇게 하니까. 한 번씩 이렇게. 으. 그래, 나 시원하지. 한 번씩. 아, 어치. 어치. 안 돼, 안 돼. 기다려, 기다려. 예! 와, 씨. 와우.
제주조선단님이 별풍선 119개를 선물했습니다.
와. 으아! 야, 너도 그런 들어가지 마! 너, 야, 더럽게. 와, 씨. 으아! 밑으로 들어가면 안 돼. 으아! 가만히 있어. 야! 와우. 와, 제발. 얘네 봐, 얘네 봐. 와우.